네, 매주 수요일 여의도 영업비밀에서는 여의도의 뜨거운 이슈와 복잡한 속사정 그리고 그들만의 뒷얘기를 한번 세심하게 짚어보겠습니다. 오늘은 김경율 전 국민의힘 비대위원과 함께하겠습니다. 어서 오세요.
예, 반갑습니다.
어제 좀 갑작스럽게 대통령의 탄핵 심판 선고 기일이 지정이 됐습니다.
네.
이제 이틀 남은 상황인데 정치권에서는 저마다 원하는 결론을 좀 내놓고 있더라고요.
<laughs> 예.
4대 4다, 8대 0이다. 김경율 비대위원께서는 좀 어떻게 예측을 하시나요?
많은 분들이 어제 저도 언론 보도를 통해서 여러 가지 이제 소식들을 접했는데 많은 분들이 저마다의 의견으로 이제 인용, 기각, 각하 이런 말씀들을 하던데 저도 거기에 한 말씀 얻는 의미보다는 저는 그래요.
네. 네.
여쭤보셨으니까
예.
이다 아니다로 하면 인용이다 혹은 인용이어야 하지 않나 이렇게 판단하고요.
인용이어야 하지 않나.
다만 이 말씀은 한번 듣고 싶어요. 오늘 오전에도 이제 차를 타고 오면서 계속 여러분들의 말씀을 들었는데 지금 이 상황을 상징하는 하나의 단어로 세 글자로 데드락이란 의미를 조금은 국민의힘이든 민주당이든 좀 새겨들어야 될 필요가 있지 않나.
예. 네.
결국은 데드락이라는 의미 저도 이제 사전도 찾아보고 했습니다마는 우리가 동양 고전으로 이야기하자면 이제 모순이라는 의미잖아요.
네.
그러니까 모든 방패를 뚫는 창과 모든 창을 막아내는 방패 이런 의미인데 결국은 지금 민주당은 인용을 바라고 국민의힘은 보니까 오늘 오전에 제가 대변인 분의 말씀을 들어보니까 기각을 완전히 확신하는 것 같은데 민주당의 인용의 근거는 국민의힘의 윤석열 대통령의 계엄이라는 위법적이고 위헌적인 그런 행위가 있었고 또 한편으로 국민의힘이 기각을 바라는 것은 저는 실체적인 진실, 윤석열 대통령이 위법 위헌적인 계엄을 발동했다.
방패. 네. 예.
이것을 극복하기는 힘들고 다만 일련의 과정에서 민주당의 그러한 절차상의 미비함, 절차상의 오류, 특히 공수처와 아울러서 그런 것들로부터 기인된다라고 보거든요.
네. 네.
결국은 이와 같은 교착 상태는 국민의힘과 민주당 둘 다가 만들었다. 그런 의미에서 본다면 저는 특히나 민주당이 직전에 어제 4월 4일 선고 이를 이야기하기 전까지 헌재에 대한 그러한 무차별적인 공격들, 시민사회와 더불어서 하는 공격들을 보면서 참 걱정이 되고 결국은 그와 같은 교착 상태를 만들어놓은 사고의 한 축은 분명히 민주당임에도 불구하고 헌재 탓을 하는 것을 보면 이분들이 아울러서 4월 4일 선고 이후에도 결정 이후에도 어떤 식으로 승복을 할 것인지 조금 여러 가지로 우려가 되더라고요.
네.
일단 국민의힘에서는 지도부 차원에서는 어떤 결과든 승복해야 된다라는 메시지가 나오긴 했는데요. 민주당에서는 지도부에서도 그런 얘기를 하지 않았고, 전직 지도부라고 할 수 있죠.
네.
원내대표를 지냈던 박홍근 의원 같은 경우는 민주당의 중진 의원인데 헌재의 불의한 선고에 국민들과 대대적이고 필사적인 저항에 나서야 한다. 만약에 이게 기각되거나 각하될 경우에는 불복운동에 나서야 된다. 이런 취지거든요.
예. 어떻게 보면 이제 그 박홍근 의원 같은 경우에 솔직한 자신의 심정, 그리고 앞서 말씀드렸지만 일련의 사태의 과정에서 보여줬던 민주당의 모습대로라면 저는 이분들이 과연 승복할까?
이건 좀 어떻게 보셨어요? 네. 원하는 결론이 나지 않으면.
예, 본인들이 원하는 결과가 뭐 이 경우라면 기각이나 각하가 되겠죠.
네. 예.
그럴 때는 과연 납득할 것인지. 다만 또 언급하자면 만에 하나 기각 또는 각하가 된다라면 저 역시 이제 한 말씀만 다시 또 얹는다라면 일각에서의 데드락설, 결국은 기각 내지 각하의 가능성이라고 하는 것은 그 민주당과 공수처가 만들어냈단 말입니다.
예. 예.
그리고 이 기각 각하의 로직을 극복하는 것이 쉽지 않아 보인다. 전 아직도 과연 이 일각에서 나오는 여러 헌법 전문가들이 이야기하고 있는 기각 각하의 가능성들을 논리적으로 극복하는 것이 쉽지만은 않겠다. 전 분명히 그 부분도 공감을 하거든요.
네.
그렇다면 자기들이 만들어낸 거다. 만에 하나 기각 각하가 된다라면.
예.
네.
결국 민주당이 자초한 일이다.
전 그렇게 봅니다.
공수처가 수사에 어떤 권한이 없는 상태로 하면서 수집했던 증거들도 문제가 되는 것이고.
그렇죠. 그리고 민주당이 탄핵의 과정에서 애초에 있었던 내란죄를 걷어들였지 않습니까?
예. 예.
그건 역시도 지금 제가 알기로 아주 심각하게 절차상의 위반 혹은 각하의 사유가 될 수 있다, 이렇게 나오는 것들이 좀 극복이 쉽지만은 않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게 지금 내부 분위기상으로도 가장 좀 핵심적인 내용인 것 같아요. 내란죄를 철회한 부분에 대해서 아직 헌재가 명확하게 판단 내리지 않았기 때문에 결정문 쓰는 데 있어서 그게 좀 쟁점이었던 것 같더라고요.
예. 네네. 네네네.
일단 4월 4일 오전 11시 선고니까 결과는 좀 지켜보도록 하고, 지난주에는 이재명 민주당 대표의 공직선거법 2심 선고 결과가 있었는데 이게 어찌 보면은 이 대표 입장에서는 좀 완전히 사법 리스크가 해소된 것도 아닙니다만 부담을 좀 덜게 되는 결과가 나왔어요.
네. 예.
무죄가 선고가 되면서 일부 무죄 이런 것도 아니고 전부 무죄.
그랬죠. 예.
판결문을 근데 좀 보니까 가지고 오신 것 같은데 다 읽어보셨나 봐요.
<laughs> 좀 판결문을 좀 꼼꼼히 읽고 있습니다.
예.
그래서 저는 시청자분들한테 한번 이런 말씀 혹은 이런 질문 한번 드려보고 싶어요. 그 판결이 나왔던 3월 26일이죠.
26일. 네.
예, 3월 26일 날 양문석 의원이 SNS에 뭘 올렸냐면 이제 반격이다.
예. 이제 반격이다.
네, 이런
누구한테 반격을 한다는 걸까요? 검찰.
의미는 뚜렷한 거죠.
네.
네.
그 의미를 해석하자면 여러 이제 뭐 이런 용어를 써도 되는지 모르겠는데 소위 이제 극렬 지지층 개딸들이 저 이제 그런 것도 봤거든요. 이제 1심 판사와 검찰들에 대한 탄핵 절차가 진행돼야 된다. 이때 1심 판사라 하면 1심에서 이제 유죄 판결을 받았으니까.
네.
근데 제가 궁금한 게, 그리고 시청자분들한테 질문을 드리겠다라고 했는데 3월 26일 날 2심 판결이 있었고 3월 27일 이후에 이 판결을 근거로 한 반격이 있었나요? 혹은 뭐 하다못해 극렬 지지층이라고 하는 분들이 야 탄핵하자, 1심 판사 탄핵하자, 검사 탄핵하자 그런 말씀이라도 들어본 적이 있는지. 그러니까
그냥 국무위원 줄탄핵하자 이런 얘기만 한 것 같네요.
그런 얘기는 있었죠.
네.
근데 왜 2심 그간의 행태로 본다라면 양문석 의원의 이제 반격이다라는 표현을 빌리자면 지금쯤이면 우리 뭐 판결 강독회다, 판결 설명회다, 2심 판결 이 금과옥조처럼 여겨질 수 있는 총 몇 쪽입니까?
네. 예.
100 몇 쪽의 판결문들을 가지고 저는 저 같으면 전국 방방곡곡을 좀 다니고서 선전을 해야 될 텐데 왜 안 할까?
네. 다니면서. 예.
제 생각입니다. 판결문을 100여 쪽 읽어본 제 판단, 비유하자면 이런 것 같아요.
네.
첫날 이재명 대표의 2심 무죄를 보고서는 축 이재명 서울대 합격 이렇게 플랜카드를 걸었어요.
네.
그러고 나서 그 다음날 곰곰이 생각해보고 여러 정황들을 봤더니 이게 부정입학인 것 같아.
네.
아무리 봐도.
예.
예. 그러니까 이걸 어디 가서 떠들지를 못하는 거죠.
아.
그냥 조용히 그냥 입학만 하면 되는 거지.
네.
야, 우리 아들, 우리 사촌 조카 이재명이 서울대 입학했대. 의심이 생길 거 아니에요. 야, 쟤
예. 제가 어떻게 갔지? 뭐 이런 거요.
계속 반에서 70명 중에 69등에 하던 애인데.
네.
아이, 아니야. 반 학급 공부를 안 했지. 다른 데서 그냥 스스로 공부했어.
네.
아니야, 쟤 나 쟤 그 담배 피고 당구장 가는 거 봤어. 책 들고 있는 걸 못 봤어. 제가 왜 이런 말씀을 드리냐면요. 제가 이 판결문을 읽으면서 첫 20페이지, 30페이지까지는 쭉 그런 느낌?
네.
야, 이게 판사의 말대로라면 정말 무죄가 나올 수도 있겠다. 네. 그런데 이건 역시 또 비유해 본다라면 이런 것 같아요. 제가 우리 노은지 앵커님에게 만나가지고 어느 날은 쭉 만나가지고 내가 있잖아, 지금 서울 이 중앙지검의 검사인데 너가 지금 닥친 문제 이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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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고 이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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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고 쭉 제가 설명을 해줬어요.
예. 네. 네.
쭉 잘 말해줬어요.
예.
그럼 우리 노은지 앵커님은 정말 말 잘하고 논리 정연하게 말은 했어. 쭉 믿을 수 있는데 가장 핵심적인 사실이 뭐냐면 제가 검사가 아니네. 네.
아.
이러면 제가 했던 말 전체가 흔들리는 거죠.
네.
전 뭐냐면요, 하나 몇 구절만 한번 따와볼게요.
예.
판결문 27쪽에 보면 뭐라고 나오냐면 골프라는 단어조차 나오지 않았는데도 이런 표현이 나오고 판사 판결문에 또 한 번만 더 언급을 해볼게요.
예. 네.
32쪽에 이 사건 B 발언을 아무리 넓게 유추 해석해도 확정 해석한다 하더라도 이재명이 김문기와 골프를 치지 않았다는 의미로까지 해석할 만한 근거가 없다.
네.
결국은 뭐냐면요. 한 문장으로 이재명은 골프 이야기를 하지 않았다. 이런 취지의 말을 계속 하거든요.
네.
그러니까 제가 조금 뭐 제 나름대로 중요하다고 생각하니까 이 발언을 해보면 이재명이 2021년 12월 27일 날은 제가 얼른 빨리 읽어보겠습니다.
네. 예.
순식간에. 그런데 저는 실제로 기억이 없어요. 그 사람. 그런데 나중에 이 사람이 같이 갔다는데 뭐 같이 갔을 수 있겠지요. 그런데 하위 실무자였기 때문에 제가 그 사람을 제가 기억을 못한다는 사실을 표창도 수백 명을 줬을 텐데 그것을 어떻게 다 기억하겠습니까? 이렇게 해서 판사는 야, 골프 발언 없잖아.
네.
이렇게 하거든요.
예.
그러면서 여하튼 이런 취지로 해가지고 골프의 골자도 꺼내지 말아라. 이렇게 하면서 끝내요.
골프 발언을 했는데 그 단어가 등장하는데.
그러니까 이제 아까 사실은 이제 노은지 앵커님하고 사전에 얘기했었는데 재밌는 게 이틀이 지난 29일 발언에 노은지 앵커님 말씀으로는 이게 이제 채널A 측과의 발언이라는데 보면은 예, 아까 제가 말한 부분을 거의 똑같이 발언합니다.
예. 네. 근데 저희 출연했을 때.
정말 실제로 똑같이 발언하고 마지막에 어떤 발언을 붙이냐면
예. 네.
마치 제가 골프를 친 것처럼 땡땡땡 제가 생략할게요. 마치 제가 골프를 친 것처럼 조작한 거죠. 이런 발언을 해요.
이게 지금 그거잖아요. 그 골프를 친 것처럼 조작했다라는 게 이재명 대표는 사진 조작 얘기여서 골프를 안 쳤다 쳤다 뭐 이런 개념의 말이 아니었다라는 주장이고 재판부가 이번에 받아들인 거잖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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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재판부는 심지어 골프 발언을 안 했다라고 하면서 이 골프 쳤다 안 쳤다 이 부분은 부인해버립니다.
예.
예. 그래서
근데 저희가 이 판결문을 이렇게까지 또 이렇게 연구를 하셨는데 아까 비유대로라면은 서울대를 입학할 정도의 성적이 되지 않는 애가 부정 입학한 수준 정도의 납득할 수 없는 판결이다 뭐 이거잖아요, 결론적으로.
저는 그렇게 봅니다. 예. 예.
어쨌든 그런 부분이 뭐 나와 버리다 보니까 이재명 대표 입장에서는 거의 뭐 대권 가도에는 날개를 단 듯이 좀 행동을 하고 있어요.
그렇죠.
예.
아무래도 예, 그렇게 봅니다. 예.
그 남은 재판이 또 언제 나올지 모르다 보니까 이게 이 대표 입장에서는 아무리 재판을 여러 개를 받는다 하더라도 지금은 그냥 드러난 것들은 무죄 선고난 것들이 전부여서 이대로라면 국민 여론도 그냥 이재명 대표에 대해서는 좀 용인해주고 넘어가는 식의 분위기가 형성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좀 들더라고요.
네. 예, 예. 네네. 결국은 그건 것 같아요. 제가 계속 비유를 이어가자면
예.
지금 이재명은 서울대를 입학했어요.
네.
그런데 분명히 여러 가지 정황들은 반에서의 등수라든가 그 다음에 학교 밖에서도 계속 당구장 가고 술 먹고 했단 말입니다. 이런 상황에서 어떻게 행동해야 되냐면 서울대 생처럼 행동을 해야 돼요.
예.
이때 절대 위축되면 안 돼.
네.
그래서 이재명은 마치 자기는 다 털었다 이런 식으로도 행동할 거다.
네.
절대 뭐 꼬투리를 남기지 않은 것처럼. 그런데 우리로서는 어떤 제가 꼭 과거 국민의힘 비대위원이어서가 아니라 어떤 시민사회 일원으로서 국민으로서는 계속 끊임없는 문제 제기를 해야 되지 않나.
네.
저는 이 부분이 그러니까 여러 그 2심 판결 이후로 분석이 있고 전망이 있었습니다마는 저는 이 판결문이 있기 전에도 과연 이재명에게 이와 같은 무죄 판결이라고 하는 것이 좋게 작용할까, 긍정적으로 작용할까, 저는 그렇지 않을 것이라고 본다.
예.
예.
김경율 전 비대위원이 민주당의 박주민 의원에 대해서 또 지난주 지적하신 기억이 나서 저희가 이제 박주민 의원이 한 말을 좀 갖고 와봤는데, 지난주 판결이 있은 이후에 상식과 정의의 승리다 이렇게 선고 결과를 평가를 했고요.
네네.
또 이 대표조차 이런 억울한 일을 겪었다면 일반 국민은 어떻겠냐 이런 식으로 두둔을 했는데, 사실 일반 국민이 공직선거법 위반 사건으로 재판을 받기는 좀 쉽지 않은 것 같아서 맞는 비유인지는 모르겠습니다만 박주민 의원의 이런 표현들, 특히 또 민주당 의원들 사이에서의 어떤 이 대표를 좀 추앙하는 것 같은 표현들, 이건 좀 어떻게 보셨나요?
예. 그렇죠. 예. 저는 박주민 의원뿐만 아니라 민주당 의원분들 국민 걱정은 안 해도 좋다. 예.
예.
원래 언제부터 민주당이 혹은 박주민 의원이 국민 걱정을 했는지 이분들 본인들 삶을 위해서 살아가시는 분들이잖아요.
네.
자영업자분들이시잖아요. 국민들로부터 국가로부터 2억 원 가까이 세비를 받고 뭐 여러 가지 보좌관들 지원하면 뭐 수십억 원의 지원을 받고서 본인들 삶을 행복하게 살아가는 사람들이지 언제 뭐 국민들을 생각했다고.
예.
제발 좀 국민들 걱정은 하지 않았으면 좋겠다. 국민들은 국민들 나름대로 죄짓지 않고 검찰 무서워하면서 사법부 무서워하면서 살아가는 소시민들이니까 그렇게 걱정하지 않았으면 좋겠고, 상식과 정의의 승리라는 이런 뭐 되지도 않는 말 좀 붙이지 좀 말고 계속 연장선상에서 말하면 제발 좀 민주당은 지금 당장 전국적으로 좀 2심 판결문 낭독회를 좀 조직해서 좀 많은 활발한 토론을 했으면 좋겠고 좀 제발 좀 가지고 다니면서 선전 좀 했으면 좋겠어요.
네. 예. 예.
예.
말대로 반격에 나설 거면 본인들 뜻대로 된 판결문을 널리 좀 알려야 되니까.
예, 예. 그러니까 양문석 의원 저 부탁인데 반격 좀 했으면 좋겠고 1심 판사 그리고 검찰에 대해서 좀 탄핵 좀 했으면 좋겠다.
예.
예. 이렇게 완벽한 무죄라면.
예.
예.
한덕수 권한대행 재탄핵까지 얘기하더니 선고기일 잡히니까 그 얘기는 쏙 들어간 상태이긴 합니다. 이재명 대표 같은 경우는 어제 위증교사 2심 재판이 있었고요.
예.
준비 기일이다 보니까 이 대표는 출석을 하지 않았고, 그리고 또 하나 본인 재판 아닙니다만 대장동 민간업자들 재판의 증인으로 채택이 됐는데요.
네.
4번 연속 불출석을 하면서 과태료를 부과를 받았더라고요. 근데 법원은 이제 과태료 이 정도로 매겼는데도 안 나오면 뭐 구인 조치를 좀 검토하겠다 뭐 이런 입장인 것 같아요.
네.
근데 이 대표가 계속 뭐 의정활동 얘기를 하고 이렇게 본인의 지위를 들어서 불출석 사유서를 내다 보니까 실제로 이게 구인까지 할 수 있을지 뭐 이런 것도 좀 의문입니다.
이게 기왕에 지금 말씀하신 4차례 연속 증인 불출석이 대장동 의혹 민간업자 재판이잖아요.
네.
그러면 지금 2심 판결, 무죄 판결을 공직선거법 위반 혐의에 대해서 무죄 판결을 받은 2심 판결과 관련지어서 본다라면 지금 대장동 의혹의 핵심 인물이, 이건 누가 한 말이냐면 이재명 대표가 한 말이거든요.
네.
대장동 의혹의 핵심 인물이 김문기 씨예요. 자살하신.
예.
그리고 김문기 씨와 이재명이 아냐 모르냐 가지고 서로 쟁점이 됐던 게 앞서 공직선거법 위반이고요.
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잠깐 이건 오해의 소지가 있을 수 있으니까 제가 명확히 한번 해볼게요. 판결문을 그대로 인용해볼게요.
예. 그렇죠. 그 당시에 이제 고 김문기 전 처장을 알았냐 몰랐냐가 대장동 사업에 대한 어떤 이 대표의 인지 문제로도 이어졌으니까.
네. 이재명 대표가 김문기 씨를 뭐라고 언급하냐면 이 사건, 대장동 사건의 가장 핵심적인 실무자라고 한단 말입니다.
네.
그리고 또 하나는 이 부분도 좀 저는 그러니까 아까 어떤 표현을 썼냐면 이 심판사가 정말 방송 시작하기 전에 정말 이거 고등학생들 중고딩들 말싸움하는 투로 판결문을 내놨다. 왜 그러냐면 지금 호주 시드니 가서 호주 뉴질랜드 간 직후에 이재명과 김문기가 호주 시드니에 놀러 간 출장 갔다 온 직후, 그게 2015년 1월이고요.
예. 네.
2월 5일 날 어떤 일이 벌어지냐면 둘이 호주를 갔다 온 이후로, 이것도 그 검찰의 공소장, 다른 사건의 공소장입니다. 2015년 2월 5일경 대장동 팀장을 김문기로 교체합니다.
예. 네.
그리고 김문기가 대장동 사업의 전체적인 핵심 위치로 가게 돼요. 이게 당연한 거지만 대장동이라면 4조짜리 사업이고 성남이라고 하는 기초자치단체에서 벌어진 사업인데 4조짜리 사업이면 정말 이건 경기도 광역단체라고 해도 이제 큰 사건인데, 큰 사업인데 성남시라고 하는 기초자치단체에서라면 가장 큰 사업의 핵심적인 역할로 맡긴 게 이재명이에요.
네.
제가 말씀드리고자 하는 것은 대장동 의혹 민간업자 재판에 불출석하는 이유도 결국 이런 것이지 않겠나.
예.
대장동 의혹에 대해서 본인이 뭐라고 뭐라고 하든지 간에 혹은 부인을 하든 거짓말을 하든 그 경우에는 위증의 혐의가 붙어질 것이고, 어떤 진술을 하는 순간 여러 가지 사건, 본인이 2심에서 무죄로 받았던 위증교사 사건이라든가 그런 것들마저도 본인이 또다시 어떤 혐의의 수렁텅이로 빠질 수 있기 때문에 그와 같은 이제
예. 괜히 내 말에 내 발목이 잡힐까 봐 피할 수밖에 없는 것이다.
예.
어쨌든 여기저기 물어봐도 일반 국민이었다면 이런 식으로 증인 출석의 의무를 피할 경우에는 강제 구인 조치도 당연히 이뤄지는 거고 이런 건데, 야당 대표라서 그거는 피하는 일만은 좀 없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은 들어요. 일반 국민처럼 좀.
그렇죠. 그러니까 박주민 의원의 발언이 그러니까 황당한 거죠.
네.
일반 국민들은 이런 일이 있었을 때 그 이전에 검찰과 뭐 경찰, 사법부를 무서워하는데 본인들은 이렇게 개무시하면서 무슨 뭐 일반 국민을 어떻겠느냐. 제발 본인들 앞가림이나 잘해라. 범죄 짓지 말고 죄 짓지 말고 사는 게 국민들을 위한 길이지.
예.
응?
네.
무슨 뭐 제발 나서지 좀 말아라.
예. 알겠습니다. 위증교사 혐의 재판이 진행이 되고 있는데요. 물론 대통령의 탄핵 선고 결과에 따라서 조기 대선이라는 건 없을 수도 있습니다. 근데 만약에 조기 대선이 좀 치러지게 되면 유력한 날짜가 6월 3일이더라고요.
네.
근데 공교롭게 어제 이 대표의 위증교사 혐의 2심 재판에서 앞으로의 어떤 재판 기일이 정해졌는데 아마 6월 3일쯤에는 결심 공판, 이제 검찰이 구형량을 내리는 그 결심 공판이 이루어질 것 같아요.
예.
뭔가 날짜가 대선 스케줄이랑 딱딱 들어맞는 것 같고, 만약에 이대로라면은 대선 이후에 선고 결과가 나오게 되는 상황이거든요. 이 대표가 제대로 재판에 응할지, 제대로 재판 스케줄대로 구형도 내리고 선고도 나올 수 있을지가 좀 의문인데 어떻게 전망하시나요?
말씀하신 것처럼 뭐 예정되는 대통령 선거가 6월 초이고 또 이재명 대표에 대한 뭐 몇 가지 결심 혹은 뭐 선고 이런 것들도 6월 초가 어떤 뭐랄까요? 자칫 상상력을 발휘하게 되면 어떤 음모가 있느냐 이렇게 해석할 수도 있지만 그와 같은 일이 벌어지는 이유 중에 하나는, 이유 중에 하나가 아니라 핵심 이유는 이재명이 죄를 많이 지었고 5가지 혐의로 재판을 받고 있기 때문이라는 생각이 들고요.
예.
저는 뭐 그렇습니다. 여하튼 6월 초로 만에 하나 대통령 선거일이 정해진다라면 뭐 여러 가지 이재명 대표로서는 2심 무죄를 결정적인 뭐랄까요 뭐 근거로 삼아서 조금 좋게 말하면 날개 단 듯이 행보를 계속 이어가지 않을까. 예.
아까 비유대로라면 서울대, 정말로 내가 내성적으로 서울대에 들어간 서울대 입학생처럼.
그래야죠. 예, 그래야죠. 뭐 고등학교 때 이야기하지 않아야죠.
예.
마치 자기는 아무 그런 야 나 어떻게 뭐 공부할 때 힘들어서 그런 이야기도 안 해야죠.
네.
마치 뭐 계속 미래 이야기만 하고.
네.
예.
현재와 미래 얘기만 해야 되겠네요.
그렇죠. 예.
네. 문재인 전 대통령 얘기도 좀 해보겠습니다. 이게 워낙 큰 기사들이 나오다 보니까 주말 동안 나온 이 소식에 대해서는 좀 더 이상 기사가 많이 나오진 않는 상황인데 문재인 전 대통령이 피의자 소환 통보를 받았어요.
네.
이게 문 전 대통령의 전 사위 특혜 채용 논란과 관련해서인 건데 일단은 좀 이 내용도 많이 살펴보셨을 것 같아서.
네. 이 자리에서도 또 많이 우리가 얘기했었던 것 같아요.
네, 그렇죠. 예.
네.
제3자 뇌물 이렇게 좀 볼 수 있다라고 얘기를 하시는 거죠?
네. 네네.
예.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뭐 이 자리에서도 많이 말씀드렸었지만 사위의 항공사 특혜 채용 의혹이라든가 그리고 이상직 전 의원 같은 경우에 중진공 이사장으로 채용되는 과정 자체도 과거에 일반 기업, 사기업의 대표가 중진공 이사장으로 간 적이 없었고, 또 하나 여러분들 저는 이제 이게 재밌는 사건으로 기억되는 게 이미 이분께서는 중진공 이사장 재직 시절에 선거법 위반 의혹이 불거졌거든요. 실제로 그것이 유죄 판결을 받았고 그것 때문에 그 국회의원 낙마를 했었고, 그게 뭐냐면 지역구 사람들에게 선물 돌리고 여러 가지 불법적인 것을 했다란 말입니다.
네. 네.
그런 와중에 중진공 이사장 재직 시절에 선거법 위반 의혹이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더군다나 전주에 공천을 주고 국회의원 배지를 달게 해준 게 이게 문재인 대통령의 사위에 대한 여러 가지 특혜에 대한 반대급부가 아니냐, 이런 게 이제 합리적이라는 생각이 들고, 기왕에 박주민 의원이, 제가 박주민 의원의 뭐 사적인 감정을 가지고 있지 않지만 국민들은 어떻겠냐 이렇게 이야기를 한 김에 과연 국민들이라면 이 경우에 어떻게 했겠냐, 어떻게 됐겠냐, 저는 그런 질문을 드리고 싶고, 왜 이재명과 문재인에게는 이와 같은 문법이 어려워지고, 전 그러거든요.
네. 예. 네. 네.
이재명이 이러이러이런 거짓말들 한 것들, 뭐 과거 여러 가지 재판의 사례들, 이런 것들이 왜 사법부에서 판단을 받아야 되고 다른 국민들이라면 쉽게 판단되고 쉽게 어떻게 보면 그 말한 당사자도 사과를 하는데 왜 이렇게 이재명, 문재인, 민주당으로 가면 문법들이 어려워지고 일반 국민들의 의사소통과 방식과는 달라지는지, 골프를 쳤다고 했는데 판사는 골프를 친 적이 없다라고 그렇게 변호까지 해주면서 참 어려운 문법의 세계에 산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예. 예. 네. 그리고 문 전 대통령이 관련된 입장을 밝히지 않아서 그거에 대한 지적들도 좀 있는 것 같더라고요. 뭔가 가족들과의 의혹에 대해서는 이제 공식적인 얘기를 하지 않다 보니까 사죄의 표현이든 심려를 끼친 건 맞으니까 그런 거라도 있어야 할 텐데 그런 표현을 전혀 안 하고 있는 것 같아요.
문재인 대통령 특징이 그거잖아요.
예.
해야 할 말은 안 하고 엉뚱한 데는 말씀하시는 거. 재직 시절에는 중요한 사안에 대해서 모두가 문재인 대통령이 어떤 말을 할 건지, 뭐 조국 사태라든가 이런 것들에 대해서 아무 말씀 안 하시다가
예.
퇴임 이후에.
퇴임 이후에는 5만 군데 다 끼어들잖아요. 그러면서 5만 끼어들면 끼어들수록 다 또 일을 그르치고 지금도 본인의 어떤 구체적인 혐의 내용, 피의자 소환 통보에 대해서 응답하고 이에 대해서 공적인 답을 제공해야 함에도 불구하고 오늘 어제 보면은 뭐 또 탄핵에 대해서 한 말씀 하시고 뭐 제주 4.3에 대해서 좋은 말씀도 뭐 남기시고 하셨던데 조금은 좀 많이 좀 제 일관된 느낌은 그렇습니다.
예. 네. 네. 예.
좀 해야 할 말 안 하고 안 해야 될 말 하는 그런 분이시다.
네. 한다. 예.
네.
알겠습니다. 지금까지 김경율 전 국민의힘 비대위원 모시고 얘기 나눴습니다. 오늘 말씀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